독도의 날을 아시나요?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 고종황제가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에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섬으로 명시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지정한 날입니다. 이러한 독도의 날을 맞아 화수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 기자들이 독도를 알리기 위해 현장으로 취재를 나갔습니다. 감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독도의 위치와 가는 방법을 안내할 감자기자입니다. 지금부터 독도의 위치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독도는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에 위치해 있습니다. 독도로 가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독도를 가기 위해서는 울릉도에 먼저 도착해야 합니다. 울릉도로 가는 선착장은 강릉, 묵호, 후포, 포항 모두 네 개입니다. 이후 울릉도에서 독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독도의 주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동도의 주소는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 이사부길입니다. 서도의 세부 주소는 독도 안용복길입니다. 지금까지 감자기자였습니다.
네, 감자 기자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증거를 구름 기자와 하리보 기자가 소개하겠습니다. 구름 기자.
네, 구름기자입니다. 독도는 명백한 한국 땅입니다. 세종실록 지리지에 따르면 우산 즉 독도와 무릉 즉 울릉도는 울진현 바로 동쪽 바다에 있다. 두 섬은 거리가 멀지 않아 날씨가 맑으면 서로 바라볼 수 있다. 라고 나옵니다. 이를 증명하기 위해 저는 지금 독도에 서 있습니다. 실제로 날씨가 맑은 지금 독도에서 울릉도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키섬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는 독도가 우리나라 땅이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지금까지 구름기자였습니다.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두 번째 증거를 소개할 하리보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동도의 독도 경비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독도경비대는 독도를 지키는 경찰부대입니다. 일본 또는 외부로부터 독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독도의 등대에 가보겠습니다.
대원들이 이십사 시간 교대하며 독도를 지키고 있습니다.
독도 경비대와 마찬가지로 독도를 지키고 있는 등대지기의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주민숙소에 어서 오시게.
마지막으로 제가 찾은 곳은 서도의 주민숙소입니다. 이분은 서도의 최초 이장이신 김성도 이장님이십니다. 또한 독도로 주민등록을 옮긴 최초의 독도 주민은 최종덕 씨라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독도는 명백한 우리 땅입니다. 지금까지 하리보 기자였습니다.
구름 기자, 하리보 기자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독도의 지형적 특징과 독도의 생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동도 기자.
네, 하늘에서 본 독도의 지형을 소개할 김동도 기자입니다. 우선 독도의 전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독도는 화산섬으로 동도와 서도 큰 섬 두 개, 작은 섬 팔십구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독도의 작은 섬들과 바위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독도에는 촛대바위, 닭바위, 김바위, 탕건봉, 군함바위가 있습니다. 아주 멋지죠? 지금까지 김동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독도의 동물 취재를 맡은 강치 기자입니다. 지금부터 동도와 서도에 서식하고 있는 많은 동물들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먼저 동도에는 해변의 녹슬은 방아벌레, 소나무 무당벌레, 검은턱 할미새 등이 있습니다. 서도에는 괭이갈매기, 흑비둘기, 바다제비, 슴새, 새매, 황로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치 기자였습니다.
네, 독도의 식물 복원을 맡은 고래기자입니다. 지금부터 동도와 서도의 다양한 식물들을 직접 찾아보겠습니다. 번행초는 털이 없고 빽빽한 낫알 모양의 돌기가 있습니다. 해국은 꽃잎이 연한 보라색이며 잎이 풍성합니다.
이제 서도로 가보겠습니다. 사철나무는 잎이 사계절 내내 푸르다고 해서 사철나무이며 열매는 사과라고 불립니다. 참나리의 꽃잎은 황적색이며 짙은 자색의 반점이 있습니다. 땅채송화의 꽃잎은 어긋나며 넓게 퍼지는 형태입니다. 지금까지 고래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생 기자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최강뉴스의 진행자 까마귀였습니다. 감사합니다.